그렇지. 과감하게 안 맞아도 되니까 과감하게 들어가줘. 어깨를, 자, 내릴 때 어깨를 회원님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약간 이렇게 다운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다운하는 거예요. 응.
아, 이렇게.
확실히 딱 분해가 되게. 그렇지. 예, 예.
아,
그래서 그냥 그렇지. 그렇게만 해도 뻗어서 때리는 게 좀 편해진다는 얘기죠. 그렇지. 예. 백스윙 다시 해봐요. 이 느낌이 아니고 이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오른손이 내가 이렇게 당긴 거거든, 이거는. 이렇게 하면 왼손이 그냥 딱 코킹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왼손으로 민 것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하면. 응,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내려가면 돼.
이렇게 해서.
그렇지. 거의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이 좀 많단 말이야, 지금. 이게 아니고 내 가슴이 오른쪽 바닥을 여기를 본다고 생각해요.
아,
어, 내 가슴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다고 생각해.
왼손을 미는 느낌.
그렇지. 그러면 오른손 그냥 받쳐주기만 하면 돼. 왼손 가는 길에. 그래서 그렇지. 예. 그리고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쭉 이렇게 갔을 때 오른손이 내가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고 받아주는 거야. 왼손 이렇게 밀었잖아요. 이렇게 쭉 밀었으면 이걸 오른손을 계속 이렇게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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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쟁반 받치듯이. 그렇지, 받아주는 거지. 그렇게. 그렇지. 응, 그치, 그렇게. 그렇지. 예. 응. 오른쪽 팔꿈치가 내 몸에서 좀 많이 붙어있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면 돼요. 테이크백만 다시 해볼게요. 응. 어, 테이크백 할 때부터 봐봐. 이게 보면 테이크백 할 때부터 자, 얘랑 다 같이 스타트야. 그러면 얘가 어깨가 벌써 일로 돌려고 하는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란 말이야. 이런 느낌이.
응, 응.
그래야지 이게 딱 붙는 거야. 이렇게 되게. 테이크백. 응. 얘를 돌리는 게 아니고 같이, 같이, 얘랑 같이.
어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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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얘랑 같이 가면 무조건 붙잖아, 이렇게.
응, 응.
응, 응, 이렇게 되게. <laughs> 그렇지. 거기서 그냥 편하게 내려주면 돼. 팔꿈치 붙이고. 다운. 그렇지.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어색하죠? 힘 빼고, 자, 허리, 허리 힘 빼고. 밀었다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그렇지. 뒤로 받아주고, 확실히 뒤로, 오른손이 뒤로 확 제껴져 있는 느낌? 그렇지. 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 그냥 생각하지 말고, 아, 요것만 그냥 이렇게 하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리자. 어, 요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골반이니까 힘이 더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빼는 거예요. 어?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자꾸 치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아, 무슨 말.
음. 그리고 치고 나서 멈춰봐요. 그래서 그렇지. 쳤지. 어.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되게. 이런 느낌이야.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 훨씬 부드러워졌어. 그렇지. 오, 좋아. 오, 이렇게 힘 빼고 치는 거예요. 그렇지. 어, 얼마나 편해. 그렇지. 오, 좋다. 아, 가볍네. 어, 이렇게 치면 돼, 이렇게. 어, 그렇지. 오, 좋다. 와, 너무 부드러워졌다.
근데, 근데 하나도 힘 안 주고 친 건데 지금.
응,
임팩 이런 힘 세게 쳐야겠다는 생각이 아예 없고 그냥 친 건데.
응. 와, 근데 백사잖아. 근데 이 대부분 그렇지 못하고 힘으로 하는 것도 지금은 젊어서 가능할 수 있지만 나중에 혹시나 <laughs> 나이 들어서 힘들어진다는 거지.
어.
그렇죠. 오른발 더 붙여도 돼.
오른팔 붙이고.
오른발 아예 붙여놓고 묶어놓으면은 몸을 쓰게 될 거야, 아마. 응. 그 느낌을 알아야 돼. 그렇지. 오케이.
나 근데 진짜 힘 한 개도 안 주고 치는 건데.
오. 응. 그렇게 돼야 돼. 치고 돈다.
아, 치고, 아.
무조건 치고 도는 거야. 그렇지. 응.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자꾸 뛰지? 응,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고. 이 정도로. 그러니까 붙이면 붙이고 붙일수록 얘는 더 뻗는 거지. 그 안에서 힘을 써주면 괜찮은데 붙여놓고 최대한 그 안에서 힘을 쓰려고 노력하는 거지. 그렇지. 오케이.